자, 6번은 5번을 자르면 층이 이렇게 와서 층이 살짝만 있는 부드러운 머리인데, 여기서 이거보다 조금 더 가볍게 해달라 그럴 때, 자, 이 스타일은 1과 2와 3을 자르고 해도 되고 1만 자르고 해도 되고, 근데 1만 하면서 층을 내는 건 좀 드무니까 좀 안 맞고, 1과 2를 자르고 해도 되고, 이런 스타일이에요. 자, 시작은 블로킹은 4번 점에서 앞 뒤로 블로킹을 하고, 자, 이제 6번, 7번, 8번은 갑 아래 왼편에서 하는 게 좀 편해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일자로 자를 거예요. 똑바로. 자, 근데 일자를 그냥 자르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이 길이를 전체 길이에서 몇 분의 몇으로 정하고 잘라도 좋고, 또는 평균적으로 그냥 이쁜 거는 한 5번점 머리 여기까지만 일자로, 자, 5번점 머리에 맞춰서 위로 자르는 게 일반적인 느낌이에요. 자, 5번점 머리에 맞춰서 일자로 자르기. 지금 다시 보여주면 5번점 높이, 이 높이에 있는 머리 끝, 자, 이 머리를 기준으로, 자, 5번점 머리에 맞춰서 일자로 자르기. 이렇게 하면 5번점 아래 머리는 빗어보면 자동으로 약간 그라데이션이 조금 돼 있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지 말고 그거는 뭐 몰라도 되고, 5번점 머리에 맞춰서 일자 자르기. 자, 슬라이스는 5번하고 똑같이 여기가 수박이에요. 수박.
자, 5번 점 머리에 맞추고 이쪽 코너에 오면 조금 뒤쪽으로 당겨서, 뒤쪽으로 당기는 이유는 그냥 자기 자리에서 하면 여기가 파여요. 그래서 놓고 여기도 1cm 빌려오고 가로로 그대로 해서, 자, 이 자리까지 뒤로 살짝 당겨서, 자, 뒤로 당긴 거 위에서 이렇게 한번만 찍어줘. 자, 이 부분까지 뒤로 당겨갔죠? 됐어. 그래서 일자로 자르기. 자, 나머지 다 잡고 이 지점까지 당겨서 일자로 자르기. 자, 이렇게 하면 5번 위에 일자 자른 것보다 조금 더 코너가 잘렸으니까 조금 더 부드러워요, 이 스타일도. 자, 이렇게 하면 6번이 끝나요. 스톱. 자르.